지금부터 16.3패치 요들덱 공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요들은 덱계로 하면 망하니까 2-1라운드 전에 3요들이 나왔을 때 하는 걸 추천드려요. 첫 번째 증강체는 돈 증강 골라서 빠른 8레벨 노려줍니다. 돈 증강이 안 나왔으니까 임시방편으로 전리품 골라주고 2-1라운드에는 뽀삐 해금을 했다면 4레벨로 올려서 4요들 찍어줍니다. 뽀삐 해금이 안 됐다면 3요들 올려주고 요들에게 아이템 줘서 2-2라운드에 뽀삐가 해금되게 해줍니다. 뽀삐가 해금됐다면 레벨업 해주고 2-2라운드에는 4레벨로 올려서 4요들을 최대한 빨리 올려줍니다.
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
요들은 대기석이 꽉 차는 게 아닌 이상 이자가 깨져도 상점에 나온 기물 나오는 대로 다 사줍니다.
말썽을 피할 필요가 없다니까.
2-7라운드가 되면 자연스럽게 5레벨이 찍히는데 이때도 요들 추가해서 5요들 맞춰줍니다.
영웅들이 절
이어서 두 번째 증강체에는 전투증강 골라서 덱 강화해줍니다. 너프 먹은 게 없는데 다른 덱들이 너무 세져서 전투증강 필수예요.
공격해.
50골드를 유지하면서 레벨업 해주다가 케넨이 해금되면 이자 깨고 바로 6레벨로 올려서 6요들 맞춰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증강체입니다. 여기서도 전투증강 골라서 덱 강화해주면 되는데 대관식 또는 저주받은 왕관처럼 필드에 올리는 기물수 늘려주는 증강이 나온다? 무조건 고르세요. 7레벨에 바로 8요들 보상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것만큼 요들덱에 좋은 게 없습니다. 50골드 유지하면서 레벨 올리다 보면 4-1 또는 4-2라운드에 7레벨을 찍는데 이때 한 턴 버텨서 피즈 코부코 해금된다면 7요들 맞춰주면 됩니다. 지금은 대관식 덕분에 50골드를 유지하면서 8레벨을 왔지만 대관식이 없을 때는 이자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8레벨 찍을 수 있을 때 모든 돈 다 써서 바로 8레벨 올려주고 8요들 찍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쓴 돈은 8요들 보상으로 다시 복구해서 9레벨 가면 됩니다. 그리고 5-1라운드까지 왔는데 베이가 해금 못했으면 이후에 각 나와도 해금하지 마세요. 베이가 스택 하나도 못 쌓으면 생각보다 약해서 차라리 지금 빌지워터 거의 안하니까 피즈 삼성 노리는 게 더 좋습니다. 9레벨도 8레벨과 동일하게 찍을 수 있을 때 골드 전부 써서 찍어주고 한 턴 버틴 후 직스 해금되면 직스 추가해 9요들 완성해줍니다. 만약 전략가의 왕관이 한 개 있다면 스웨인 추가해 앞라인 보충과 동시에 CC기도 챙겨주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reroll만 계속해서 아직 삼성 안 찍힌 요들 삼성작 해주고 직스도 이성작 노려줍니다. 아 맞아, 아이템 설명을 빼먹었는데 초반 베이가 해금을 위해 지팡이 아이템을 안 쓰지 말고 나오는 대로 바로 분배해줍니다. 탱템은 케넨이 나오기 전까지 앞라인 챔피언에게 임시로 사용하다가 케넨이 나오면 바로 옮겨주세요. 딜템의 경우 AD 아이템은 트리스타나 AP 아이템은 티모에게 줍니다. 이후 피즈가 해금되면 티모의 아이템을 피즈에게, 직스가 해금되면 피즈의 아이템을 다시 직스에게 옮겨줍니다. 마지막으로 남는 아이템은 피즈에게 배분하면 됩니다. 단 피즈의 아이템이 직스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면 그대로 피즈가 사용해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16.3패치 요들덱 공략이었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 상대는 현 시점 압도적 1tier 슈리마 타곤덱입니다.
이번 상대는 그림자 군도덱입니다. 다시 만난 그림자 군도덱, 아깐 크립이었고 이번엔 본체네요. 본체는 생각보다 세네. 이렇게 된 이상 피즈 삼성 쏘는 스웨인 삼성 찍어서 1등 노려볼게요. 피즈가 먼저 나왔으니까 스웨인 버리고 피즈 삼성으로 제발 떠라.
누구 성장 없어?
이게 안 뜨네. 이렇게 된 이상 어떻게든 다음 턴 버티고 50% 확률에 건다. 피즈 뜨면 우승, 직스 뜨면 2등 아닙니까? 일단 살았고 3, 2, 1 피즈 슛! 제발! 피즈야 믿고 있었다고! 아, 행복하다. 이제 1등은 확정했고 피즈 볼 수 있게 제발 나가지만 말아다오 친구야. 이걸 봐주네. 착한 친구구나. 압도적 감사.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